안녕하세요. 긴 영상 요약을 위한 효과적인 LLM 프롬프트 설계 방법을 발표할 박상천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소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서비스는 유튜브 요약 서비스 딸깍입니다. 딸깍 서비스 사용 방법은 요약하고자 하는 유튜브 링크를 넣고 요약하기 버튼을 누르면 요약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먼저 짧은 영상 먼저 요약해 보겠습니다. 14분짜리 영상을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복사한 후 요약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주제와 결론으로 이루어진 요약본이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긴 영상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41분짜리 영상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네, 긴 영상도 각 주제와 결론으로 이루어져 각각의 주제들과 결론이 정상적으로 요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프로젝트 시연이었고요. 프롬프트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프롬프트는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짧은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와 긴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짧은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는 stuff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Stuff 방식은 한 번에 자막 스크립트를 LLM에게 던져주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Stuff 프롬프트를 살펴보겠습니다. Stuff 프롬프트는 불필요한 잡담이나 감정을 제거하는 전처리 과정과 영상의 주요 주제와 주요 내용 데이터를 정제하는 과정, 그리고 출력 데이터 형식을 지정해주는 과정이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긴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긴 영상 요약을 위한 프롬프트는 Map and Reduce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Map and Reduce 동작 방식이란 자막 스크립트를 일정 크기의 chunk로 나눈 후 각각의 chunk들을 LLM에게 던져서 개별 요약본을 만든 후 통합 요약본을 합쳐서 LLM에게 최종적인 요약본을 완성시키는 방법입니다. 먼저 map 프롬프트를 살펴보겠습니다. Map 프롬프트는 stuff 프롬프트와 유사하게 불필요한 잡담과 감정 표현을 제거하는 전처리 과정과 핵심 내용과 데이터를 유지하는 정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chunk들의 개수와 그 각각의 chunk들의 인덱스를 표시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Reduce 프롬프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duce 프롬프트는 개별 요약된 요약본이 통합 요약본으로 최종 요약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개별 요약본의 맥락 연결 구조를 연결하는 구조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요 수치와 데이터를 재정제하고 중복된 내용을 제거하는 재정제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출력 형식을 지정해주는 프롬프트 출력 형식 지정 과정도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프롬프트 설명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